이 대모양 삭감에 대해서는 이전에 이제 두세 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최종 수비수 이제 선까지 들어가면 약간 깊다. 예? 예, 축구 뭐 선심이 업사이드 깃발 들죠? 이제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건데, 여기까지 들어가면 가장 안전하죠. 그렇지만 이것은 지키면요, 그야말로 이 집이 굳어지면 이 집을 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경우는 이제 보통은 최종 수비수 있는 선까지만 이제 보통 들어가는 게 이제 보통입니다. 지켜주면은 흑도 이제 요 정도로 이제 가볍게 삭감해서요. 네, 뭐 이런 식으로요. 이 집은 어느 정도 이제 만들어지고 두는 겁니다. 지켜서 이 집이 역시 크다고 생각을 하면은 하나 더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중앙을 여기를 두면 가장 안전하지만 지키면 집이 크고요. 요것도 지켜서 집이 크다고 생각하면 하나 더 들어가야 됩니다. 더 들어가는 거는 모험을 각오해야 되는데요. 공격을 당했을 때 이 흑을 어떻게 수습하느냐. 이 탈출이 용이치 않아요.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고. 별로 뭐 나갈 데가 없네요. 못 나갑니다. 탈출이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여기 붙여서 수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깊이 들어갔는데요. 공격을 당했을 때는 이제 이렇게 붙여서 수습한다는 요거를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제 가령 늘면은 보통이지만요. 이렇게 늘어서 이런 식으로 수습을 하는 겁니다. 붙여서 네, 이 집은 굳혀주지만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요 날일자 행마가 중요한 수입니다. 이렇게 두면 이제 보통이지만 이거는 바로 들여다보고요. 씌워버려요. 꽝 씌우면 뭐 이 돌이 그냥 잡히지는 않을 것 같은데 고생을 많이 하게 되죠.
날일자를 기억하셔야 돼요. 이제 계속 이렇게 압박을 하면 여기 날일자를 자꾸 두면은 이 집 모양이 자꾸 생겨요. 다음에 여기 두면 여기도 집 모양이 자꾸 생기죠. 그래서 이제 날일자가 좋은 겁니다. 그 얘기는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도 할 수 있어요. 이쪽에서도 이렇게 공격을 오면 이렇게 자리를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세하게 보질 않아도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집 모양이 좀 확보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공격당했을 때는 일단 붙여서 모양을 만든 다음에 이 날일자 두는 게 수습에 좋은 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통 날일자 한 다섯 개 두면은 잘 안 잡힌다는 거예요. 지금 몇 개 뒀나요? 지금 하나, 둘, 세 개 뒀네요. 끊어볼까요? 사실 수습할 때는 이렇게 나와 끊는 수가 겁이 나죠. 네, 겁이 납니다. 근데 이것은 잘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두면 포위를 하면 이렇게 쳐서요. 예, 이 장면이 중요합니다. 잊질 못해요. 예. 아주 망했습니다. 그래서 날일자를 그냥 두는 건 아니고 상대가 이걸 억지로 끊었을 때는 이 돌은 끊겼지만 다른 데서 백이 곤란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요것을 아셔야 날일자 행마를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날일자 할 때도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것도 한번 보시죠. 네. 법은 멀고 주먹은 가깝다. 네, 아주 무식하게 끊어버리면 이때는 이쪽으로 붙여서요. 이렇게 늘어두면 여기 이어야 됩니다. 이으면 이렇게만 둬도 벌써 여기 단수 선수라 그냥 살아버렸어요. 여기 선수죠.
여기 선수죠. 벌써 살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붙여 넣는 수가 이쪽으로 나가 끊을 때는 붙여 넣는 수가 좋은 수습 방법이 되고요. 만약에 뭐 이런데 뭐 자꾸 이런 데 와서 막 둘러싸려고 하면 역시 이제 이런 단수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네, 백이 못 써요. 기분이 나쁩니다. 그래서 여기 수습 방법을 제가 이제 자세히 설명했는데요. 실전에도 여기까지 들어갔지만 공격이 사실 좀 겁이 나죠. 그때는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나 이렇게 봤는데요. 날일자 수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것을 알고 있으면 공격당해도 이제 어느 정도 편하게 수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조금 깊은 느낌은 들어요. 다음에 이제 여기 어깨 짚어서 이제 이런 형태가 됐습니다. 여기는 흙이 꼭 둬야 돼요. 안 두면 봉쇄가 너무 좋죠. 여기 이제 봉쇄를 피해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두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두고 이제 이렇게 밀어 올리면 뭐 백도 괜찮습니다. 여기도 집 모양이 되고요. 여기 들어가서 막으면 집이 크니까 여기까지 뒀어요. 사실 이 붙이는 수는 최근에 아주 많이 실전에 나타나죠. 귀로 막아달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까 이렇게 된 것보다 흑집도 차이가 크고 백집도 좀 차이가 생겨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붙였는데 사실 오늘 강의에서는 이 대목이 중요한데요. 이 붙이는 수는 함부로 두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끼워 있는 수가 돼서요. 귀로 받아주면 이득인데 여기 돌이 이렇게 있을 때는 끼워 이어서 보통은 이제 이렇게 단수치고 이 한 점이 크니까 있고요. 보통 뭐 이런 진행이 보통 되는 건데요. 이게 정석형이에요. 그런데 여기 돌이 있을 때는 끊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끊는 수가 성립이 된다는 건 이 한 점이 잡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붙이지를 못한다. 그러면 이 수상전은 어떻게 될까요? 나간 다음에 밀고 나가는데 지금 모양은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여기는 하나, 셋. 그냥은 백이 잡히지만 백이 뛰는 수가 있어요. 수를 늘리자 이런 뜻이고요. 들어가고 이렇게 두면 이것은 젖혀가지고요. 이 수상전은 상당히 골치가 아픕니다. 모양 자체는 하나, 둘, 셋, 네 수가 돼서요. 여기는 세 수고요. 이건 흑이 상당히 이제 위험하죠. 여기서 이제 수상전에서 이제 중요한 그 수법을 하나 보시겠는데요. 네 수, 세 수지만 흑이 그대로 잡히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단수를 하나 치는 수가 있어서요. 단수 치면 이제 패를 할 수 있죠. 이제 패가 부담이 크죠. 이으면 이게 네 수, 세 수인데 흑이 수상전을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단수 하나가 있을 때는 수상전 결과가 뒤집혀요. 이 수는 이렇게 해서 이제 그만인데요. 안 되죠? 꼬부리는 수가 있어요. 꼬부리면 이제 여기를 먹여치는데요. 그대로 줄여가면 있고요. 이렇게 메우면 이거 어떻게 될까요? 백이 선수지만 백이 수상전에서 잡혔습니다. 백은 여기를 못 들어가잖아요. 백은 이걸 때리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한 수 부족이 됩니다. 여기를 못 들어가죠. 그러니까 여기 먹여친 수 때문에 때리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백이 한 수 부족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수상전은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칸 떼어서 수를 늘리고 젖히면 여기 막혀서 보통은 네수 세수라 잡히지만 꺼버리면 먹여쳐야 되는데 이렇게 젖혀서 이걸 때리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백이 잡힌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돼 있다. 단수 선수가 안 되는 형태도 있을 수 있죠. 이때는 이제 이렇게 막으면 이건 흑이 잡혔어요. 한 수 부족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이제 흑한테도 좋은 수상전의 맥점이 있는데 이 수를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냥 막질 말고요. 여기를 끼웁니다. 끼우면 이렇게 둬야 되는데 한 점을 보태주는 것 같지만 이 줄여가는 방식이 수상전의 맥입니다. 이해해야 되죠? 막으면 이것은 한 수 부족이죠. 백이 잡혔습니다. 그냥 젖히면 잡히니까 이렇게 패라도 하자. 네? 네, 바로 잡히니까 뭐 <laughs> 이렇게 둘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패를 피해서 잡으려면 이렇게 두시면 돼요. 이렇게요. 요거는 이제 찔러도 막으면, 네, 젖히면 역시 이어서 잡히죠. 뭐 여기 이 상태가 되면은 백으로서는 뭐 별로 좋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수상전은 실전은 단수가 되지만 그냥 단수가 없을 때도 있어요. 단수가 없을 때는 그냥 끼워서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수상전 두 가지 요령을 잘 알아두시면 여기 끊는 순간에 이 한 점은 나가도 잡혀 있다. 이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신 있게 끊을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전에 상당히 기분이 나쁘죠. 여기가 밀었습니다. 잡혔어요. 단수까지 쳐놨어요. 이렇게 늘어두니까 이거는 백이 굉장히 실패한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함부로 붙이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이 바둑은 이제 인터넷 바둑 팔 단끼리 둔 바둑인데요. 팔 단 정도 되면은 상당한 실력이죠. 그런데도 여기를 붙여서 요 한 점이 죽었어요. 그래서 이건 이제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리손해가 크죠. 네. 사기생이에요. 여기 들어왔습니다. 이제 <laughs> 삼사이 크죠. 이 삼삼 침입은 항상 골치 아픈데, 오늘 뭐 연말이고 하니까 확실히 정리를 해 두시면 좋은데, 이렇게 맞고 젖히는 것은 굉장한 굴복입니다. 길을 이 한 점을 잡을 수는 있어도 나중에 뭐 돌려쳐서 끝내기도 있고요. 집이 몇 집 안 돼요. 백집도 커지고요. 이제 바둑 둘 때는 이제 수나누기라는 게 있는데요. 여길 둬가지고 젖힐 때 뭐 이제 초보 때는 뭐 이렇게 해서 길을 잡는 거로 많이 배우거든요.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나쁘냐, 이렇게 된 건데요. 모양을 분석을 해보면 이런 데는 젖히면 힘있게 막아야죠. 젖혔는데 이을 분은 없을 겁니다. 네? 어, 절대 이으면 아이 바둑 모른다 그러죠. 이은 게 아까 그 결과가 되는 겁니다. 들어가고 끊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젖힐 때 여길 둔 결과가 되기 때문에 삼삼 들어가서 이렇게 후퇴하는 것은 굉장히 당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일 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일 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일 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아홉 시 한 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천 원, 정말 하루에 천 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공이오 오사에 삼구팔팔, 공이오 오사에 삼구팔팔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일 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